손 앞에 무너진 MLS, 감독도 항복 선언. 여러분, 지금 미국 MLS에서 정말 황당한 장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상대로 수비수들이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못한 채 그냥 두 손을 들고 있는 겁니다. EPL에서 손흥민이 공만 잡으면 두세 명이 달라붙던 장면 기억하시죠? 하지만 MLS 수비수들은 마치 손흥민을 전혀 모르는 듯 슈팅존에서조차 빈 공간을 내주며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경기 후 상대 감독이 손흥민은 킬러다, 할 말이 없다며 사실상 항복 선언까지 해버린 겁니다. 최근 경기를 보시면 상황은 더 극적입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는 순간 MLS 수비진은 마치 유치원생처럼 갈피를 못 잡고 우왕좌왕합니다. 그 결과 손흥민은 7경기 만에 무려 6골 3도움, 60분마다 공격 포인트를 찍어내는 괴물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부앙가는 연속으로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MLS 역사상 최초로 3경기 연속팀 해트트릭이 터지는 기상천외한 기록까지 나왔습니다. 이쯤 되니 팬들은 이 조합을 흥부 듀오라 부르며 전율을 느끼고 있습니다. 문제는 MLS가 아직도 손흥민의 무서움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EPL 팬들은 오히려 분노하고 있습니다. 저건 프로가 아니라 유치원 수준의 수비다. 손흥민에게 공간을 주면 무조건 골이다라며 탄식을 쏟아내고 있죠. 실제로 토트넘 시절 손흥민이 손흥민 존에서 공을 잡으면 2명, 3명이 동시에 압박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MLS 수비수들은 아직도 그 기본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이건 막겠다는 의지조차 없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리그도 인정했습니다. MLS 공식 홈페이지는 새로 들어온 선수가 이렇게 큰 충격을 준 경우는 드물다며 손흥민을 극찬했습니다. ESPN은 지금 파이널 서드에서 공포의 대상이 됐다며 손흥민과 부앙가를 리그 최강 콤비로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존재가 부앙가의 득점력까지 폭발시킨 겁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과연 MLS 수비진이 이렇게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동안 손흥민과 부앙가의 흥부 듀오는 리그 전체를 집어삼키며 전설을 써 내려갈까요? 아니면 MLS가 뒤늦게라도 손흥민을 막아낼 비밀 병기를 꺼내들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